자, 안녕하세요. 고사성어 51차 바로 들어갑니다. 망운지정. 망운지정이란 말, 부모님을 그리워하는 마음이에요. 그냥 부모님을 그리워하는 마음. 그 다음 클리어 넘어갈게요. 맥수지탄. 오히려 이 고사성어는 어느 시대와 관련이 있냐면 고려라는 시대와 좀 관련이 있어요. 고려가 망한 뒤, 망하고 망한 이후. 됐죠? 그래서 고려가 망한 사실과 관련 있는 시조를 드러낼 때 맥수지탄의 정서가 느껴진다라고 말을 합니다. 그래서 맥수지탄은 나라가 망한 것을, 나라 망함을 탄식한다라는 고사성어입니다. 그래서 보리가 누렇죠. 이렇게 보리가 누래지듯 나라가 누래졌다. 곧 폐허가 됐다. 뭐 이런 말로도 씁니다. 그래서 나라가 망함을 탄식. 다음 클리어 넘어갈게요. 중지 53차 면종복배. 면종복배는 우리 앞에서 배웠던 어떤 고사성어랑 비슷한 말이냐면 표리부동이란 고사성어랑 좀 유사한 말입니다. 표리부동이 뭐였죠? 겉과 속이 다르다라는 거였죠. 얘도 똑같아요. 겉으로는 복종하고 내심 배신할 생각을 하는 거, 음흉한 거, 그죠? 그런 것을 표리부동하다라고 얘기합니다. 다음 클리어하고 넘어갈게요. 54차 명약관화. 명약관화라는 것은 명백하다, 분명하다 이런 말이에요. 분명하다, 명백하다. 그래서 너 그렇게 공부 안 하면 시험 성적 떨어질 것은 명약관화야. 불을 보듯 뻔해, 뻔하다 이런 말이에요. 그죠? 그래서 명약관화 알아두시면 될 것 같고요. 다음 클리어 넘어갑니다. 55차 명재경각. 목숨이 끊어질 지경. 어느 정도 느낌인지 아시겠나요? 위태롭다라는 거예요. 거의 죽을 지경이라는 거예요. 죽을 위기, 죽을 순간, 죽을 위기라고 할게요. 그런 것을 명재경각, 숨이 끊어질 듯한 그런 위기 상황을 명재경각이라고 합니다. 다음 넘어갈게요. 클리어. 56차 목불식정. 이것은 무식하다라는 얘기예요. 무식하다. 그래서 낫 놓고 기역자 모른다 속담 아시죠? 낫의 모양이 기역 모양이잖아요. 그래서 낫을 보고도 기역자도 모른다. 그래서 목불식정 무식하다. 다음 중지 넘어갈게요.
57차 목불인견. 이 말은 굉장히 참혹하다란 말. 그러니까 눈 뜨고 보기 어렵다. 하지만 이럴 때도 씁니다. 꼴불견. 꼴불견. 혹시 뭐 이런 뭐 페이스북 보다 보면 안 본눈 사요 막 이런 말 있잖아요. 그건 꼴불견인 거. 차마 볼 수 없는 것을 봤을 때 하는 말이죠. 그럴 때도 목불인견이란 말로도 씁니다. 알아두세요. 참혹할 때도 쓰지만 꼴불견일 때도 차마 눈 뜨고 볼 수 없는 상황, 목불인견. 클리어. 다음 58차 무위도식. 저의 로망입니다. 먹고 노는 거예요. 먹고 노는 거. 그래서 게으른 사람, 능력이 없는 사람을 무위도식한다라고 얘기합니다. 됐죠? 동네 백수. 백수. 일하고 일하지 않고 놀고 먹는 사람, 무위도식. 다음 클리어. 백척간두. 이것도 앞에서 배웠던 누란지위라는 말 기억나시죠? 누란지위. 굉장히 위태로운 상황. 그래서 옥상 난간에 왜 매달려 있어? 백척간두야. 이럴 때 씁니다. 위태로운 상황, 누란지위 같은 카테고리에 좀 넣어주세요. 백척간두, 누란지위. 클리어. 넘어갈게요. 60차 백년하청. 이거는 불가능이라는 의미예요. 불가능. 실현 가능성 제로. 너 아침에 일어나서 공부한다고? 백년하청이야. 이렇게 말할 수 있겠죠? 불가능한 상황. 그 다음 넘겨보겠습니다. 클리어. 61. 빙탄지간. 또 빙탄지간이라는 것은 서로 화합하지 못하는 사이를 얘기합니다. 화합하지 못하는 상황. 다시 좀 넘어갈게요. 61. 이거는 쉽게 말하면 원수지간이죠. 원수. 철천지 원수. 이럴 때 써서 어떤 고사성어랑 비슷하냐면 견원지간이라는 고사성어와 유사한 말로도 씁니다. 견원지간. 곧 개와 원숭이 사이. 그렇죠? 둘이 화합할 수 없다. 원수지간이다. 알아두시면 될 것 같아요. 자, 62차 불문곡직. 잘잘못을 따지지 아니하고 다짜고짜 행동한다. 그러니까 바로 행동한다라는 거야. 바로 행동한다. 여타 상황이나 또는 잘못과 또는 잘한 것 이런 것들을 굳이 따지지 않고 바로 단도직입적으로 행동한다라는 얘기예요. 그래서 불문곡직 알아두셨으면 합니다.
클리어. 다시 63차 사고무친, 그냥 외롭다는 거예요. 의지할 곳이 없다. 저희 앞부분에서 배웠던 고사성어가 있었어요. 고립, 무언, 의지할 곳이 없다, 외롭다. 됐죠? 올해도 솔로네. 그래서 외로움의 상황은 올해도 이어지네. 이렇게 해석하시면 되겠죠? 자, 클리어. 다음 넘어갈게요. 64차 사면초가, 외롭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곤란한 지경. 이것도 위태로운 상황과 관련이 있거든요. 그러니까 사면초가는 외로울 때만 쓰는 게 아니라는 거죠. 사면초가는 고립무원의 상황도 괜찮고요. 또는 사고, 아까 배웠던 무친의 상황도 괜찮습니다. 위태로운 상황이니까 누란지위 상황도 괜찮겠죠. 누란지위 또는 백척간두도 괜찮습니다. 이렇게 카테고리화해서 같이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아요. 외로운 상황에도 쓰이고 위태로운 상황에서도 쓸 수가 있다. 다음 클리어 넘어갑니다. 65차 사상누각. 이건 기초가 튼튼하지 못하다라는 고사성어죠. 기초가 튼튼하지 못하면 결국 무너지기 마련이죠. 그럴 때 사상누각이라고 합니다. 이런 친구들 있잖아요. 어려운 문제만 푸는 애들. 근데 결국은 기초가 튼튼해야지 실력이 점점 나아질 수가 있단 말이야. 쌓아질 수 있고 무너지지도 않아요. 그래서 자칫 사상누각이 될 수 있어. 기초가 튼튼해야 돼. 그렇지 않으면 쉽게 무너져. 이럴 때 씁니다. 사상누각. 다음 66차 사필귀정. 이것과 같은 고사성어를 같이 알아두셨으면 좋겠습니다. 인과응보. 그 다음에 권선징악. 그러니까 같은 뉘앙스예요. 그래서 선한 일을 하면 복을 받는 게 바른 거죠. 다시 악한 일을 하면 벌을 받는 게 바른 거죠. 그 원인에 대해서 그 원인에 따른 마땅한 결과. 그게 바로 바른 길이라는 거예요. 그죠? 그래서 사필귀정, 인과응보, 권선징악 같이 알아두세요. 클리어! 자, 67차 삼고초려. 이거는 인재를 영입하기 위한, 인재 영입을 위한 노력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래서 옛날에 삼국지를 보면은 유비라는 사람이 제갈공명을 영입하기 위해서, 이 사람이 어떤 지략가였거든요. 이 사람을 영입하기 위해서 직접 세 번이나 찾아갔다는 그런 이야기 속에 이야기와 관련 있는 고사성어입니다. 삼고초려, 인재 영입을 위해서 노력해라. 아무리 황제라도 인재를 영입하기 위해서는 직접 가서 모셔올 줄도 알아야 된다. 자, 삼고초려 알아두시고요. 클리어!
자, 삼순구식. 이거 가난하다라는 거예요. 한 달에 9끼밖에 먹지 못했대요. 극심한 가난. 그럴 때 삼순구식이라고 합니다. 알아두셔야 되는 고사성어 중에 하나예요. 자, 클리어. 다음 69차 상전벽해. 이 말은 세상이 몰라볼 정도로 많이 바뀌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같은 뉘앙스로 격세지감이라는 고사성어도 있습니다. 여러분들. 세상이 확 바뀌었다. 그래서 어르신들이 젊은 세대 사람들을 보면 이런 말들을 주로 쓰시는 거예요. 격세지감을 느껴, 상전벽해를 느껴. 와, 이렇게 많이 세상이 변했네. 세상이 이렇게 좋아졌네. 상전벽해. 그죠? 세상이 이렇게 나빠진 거야? 격세지감, 상전벽해 다 써도 돼요. 그래서 세상이 몰라볼 정도로 바뀌어지다. 클리어. 자, 70. 새옹지마. 그래서 이것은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70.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인생은 예측할 수가 없다. 인생은 누구도 알 수 없어. 누구도 예측할 수 없다. 됐죠? 그래서 예를 들면 노숙자였어요. 근데 국어란 걸로 로또를 사서 당첨됐대요. 그죠? 사람 인생은 정말 알 수가 없는 거죠. 지금 나쁜 상황이 있더라도 결과적으로는 좋은 결과를 얻을 수 있고요. 좋은 일이라고 생각했던 것이 나쁜 결과를 가져올 수도 있단 말이에요. 그죠? 그러니까 인생은 알 수 없어요. 그러니까 현재 상황만을 가지고 판단하지 마세요. 인생은 새옹지마니까요. 다음 클리어. 71. 소탐대실. 얘랑 같은 말을 우리가 교각살우라고 한번 배웠어요. 교각살우. 작은 것을 고치려다가 큰 것을 잃는다. 그래서 같은 의미의 고사성어입니다. 됐죠? 어린아이에게 조그만 잘못 때문에 막 질책을 많이 하잖아요. 그럼 성격이 나빠질 수 있거든요. 그 아이를 바른 길로 나아가게 하기 위해서 질책한 거겠지만 너무 심하게 작은 것을 가지고 질책을 하다 보면 그 아이의 성격이 바뀔 수도 있잖아요. 그러니까 더 큰 것을 잃을 수 있다는 얘기겠죠. 그래서 소탐 대신 작은 것을 탐하다가 큰 것을 잃을 수 있다. 자, 클리어. 72차 수구초심. 이거는 두 글자로 말할 수 있어요. 향수. 이 향수가 냄새를 나게 하는 향수가 아니라요. 향수는 고향에 대한 그리움이라는 고사성어예요. 향수 같은 뜻입니다. 수구초심, 향수. 그러니까 여우가 죽을 때는 자신의 고향 쪽을 향해서 머리를 두고 죽는다라는 고사와 유래된 거거든요. 그래서 고향에 대한 그리움. 클리어.
74. 수주대토. 이거랑 같은 고사성어 배웠었어요. 각주구검. 기억나시나요? 각주구검이 어리석다라는 거였죠? 고지식하고 융통성 없다. 그래서 사냥꾼이 그루터기에서 토끼를 계속 기다린다라는 고사성어랑 관련이 있어요. 아무런 노력 없이 어떤 운을 바라는 거. 그죠? 아무런 노력 없이 어떤 좋은 결과를 얻기 위해서 기다리고 있는 때 우리는 그런 사람들을 어리석다라고 하죠. 그죠? 아무 노력도 안 하고. 그래서 밑에 예문을 보시면 80점을 받았는데 그게 찍어서 맞았대요. 그래서 다음번에도 찍을 거래요. 역시 수주대토하죠. 어리석어요. 그죠? 그 다음 넘겨서 74차 숙맥불변. 어리석고 못난 사람 바보 이거예요. 근데 이 바보라는 말이 무식하다란 말로도 쓰지만 이 상대의 마음을 몰라줄 때도 상대방의 마음을 몰라줄 때도 씁니다. 그렇죠? 그래서 숙맥불변, 콩인지 보리인지 분별하지 못할 정도로 어리석고 못난 사람이다, 바보 같다, 또는 내 마음을 왜 이렇게 몰라줘, 숙맥불변해, 이럴 때도 씁니다. 자, 클리어. 75. 순망치한. 이것은 그냥 밀접한 관계가 있다라는 거예요. 밀접한 관계. 어느 하나가 망하면 다른 하나도 망하게 되어 있다. 왜냐하면 밀접한 관계이기 때문에. 역시 소비자와 생산자는 순망치한의 관계죠. 생산자가 있어야지 소비자가 있을 수 있고, 소비자가 있어야지 생산자가 있을 수가 있습니다. 그죠? 굉장히 둘의 이해관계가 밀접하게 얽혀 있죠. 이런 것을 순망치한이라고 합니다. 자, 클리어. 요번에 해야 될 것은 아시죠? 제가 2초 정도의 시간을 격차를 두고 그 빈칸을 보여드릴 테니 그 뜻을 보시고 고사성어를 즉각적으로 즉각적으로 대답할 수 있을 정도가 되셔야 됩니다. 시작합니다. 51, 그 다음 52, 그 다음 53, 그 다음 54, 그 다음 55, 그 다음 56, 그 다음 57, 그 다음 58, 그 다음 59, 그 다음 60, 61, 62, 63, 64, 65, 66, 67, 68, 69, 70, 71, 72, 73, 74, 75 이상입니다. 고생하셨습니다.